송아지 소새끼 망아지 말새끼 병아리 닭새끼 강아지 개. 이뻐요. 개이뻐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이제 여론조사 전문기관 한국갤럽에 따르면은 차기 대통령 선호도 조사에서 이재명 지사가 이제 19%, 이낙연 의원이 17%로 그동안 이제 7개월 동안 20%대 중반으로 선두, 단연 이제 선두였죠. 이낙연 의원을 제치고 이재명 지사가 1위에 올랐다고 하는데요. 이재명 지사가 대권 선호도 1위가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국회의원이나 정부 관계자 등이 이재명 지사에게 좀 배우라는 겁니다. 이재명 지사에게 좀 배우세요! 지난 20대 국회의 이제 법안 처리에서 드러났듯이 국회가 놀면서 온갖 특혜만 누린다는 점에서 국회의원의 기는 똥꾸냥기냐? 국민의 소리 무시하냐? 그런 의미에서 일단 이제 국회의원에 대한 풍자 노래를 먼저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에 만났으니 한 백년을 살고 갑시다. 권력이 좋다 해도 돈돈돈 좋다 해도 시들면 욕이나 쳐보고요. 권력에 돈돈돈 하신다면 나라가 개판되어 망하자는 말이요. 사랑해요 사랑해요 국민들을 사랑해요. 한 백년 살고 갑시다.
이왕에 만났으니 한 백년을 살고 갑시다. 권력이 좋다 해도 돈돈돈 좋다 해도 시들면 욕이나 처먹어요. 권력에 돈 돈 돈 하신다면 나라가 개판되어 망하자는 말이요. 사랑해요, 사랑해요, 국민들을 사랑해요. 한 백년 살고 갑시다. 이재명 지사를 가리켜서 일명 사이다라고 하죠. <laughs> 이 지사의 사이다 같은 이제 행정은 성남시장 때부터 이어왔고, 경기도지사가 되고 난 후에 재난기본소득을 이제 이슈로 상당히 이제 해서 상당히 많죠. 근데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코로나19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신천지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그 행정 집행을 이렇게 해왔죠. 그러므로 해서 코로나19의 전국적인 확산을 막아왔다는 것, 네, 굉장히 대단하죠. 네, 먼저 박수 먼저 한번 드립니다. 네, 아이고. 문재인 정부의 주택 관련한 정책이 아직은 뭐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이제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이재명 지사가 이제 내세운 정책이 공공임대주택을 중산층까지 늘리겠다 하는 거죠. 저는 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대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또 박수.
예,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이제 그 계곡, 이제 경기도 내에 이제 있는 계곡에 대해서 그동안 수십 년 동안 감히 누구도 그 철거를 할 생각을 못했고 실행하지도 못했던 계곡 불법 점유 시설물들을 다 철거를 시켰다는 거죠. 예. 아유, 다시 한번 박수 부립니다. 예. 또 거기에 이어서 또 바다까지, 예, 깨끗한 바다 만들기를 추진한다고 해요. 예. 이달 말까지 도내 항포구 대상으로 해서 불법 노점이라든지 무허가 또 시설물들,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정비를 하고요. 그리고 불법 어업행위 등을 단속한다고 하네요. 아이고, 또 한 번 더 박수 보내. 예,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, 나리님들 이재명 지사에게 좀 배우시라! 그리하면 국민으로부터 사랑을 받습니다.
병아리 닭새끼 강아지 개
이뻐요. 이뻐요. 마치겠습니다.